제 이름은 남일우입니다. 청주 분평동에 살고 있죠. 올해 나이 칠십육 세입니다. 젊었을 때 꿈이란, 즉 어렸을 때 꿈인데, 우리가 어렸을 적에는 정말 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가난했었습니다. 가난해서 그 당시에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살아남는다, 모든 사람들의 같은 견해였죠. 그래서 저도 기술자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. 그래서 공대를 갔고, 공대 연세대학교 공과대학 대학원 석사까지 했고, 그 다음에 한국기계연구소에서 교수로 몇 년 있었습니다. 해직을 당한 뒤에는 해외로 가서 인도네시아나 캄보디아나 주로 동남아 지역에서 플랜트 엔지니어라고 플랜트 엔지니어로 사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. 수년간 근무하다 보니까 젊은 시절이 다 갔고, 그런 다음에 귀국을 했죠. 기억에 남는 순간은 삼십 대 중반이었습니다. 한국기계연구소에서 교수를 하고 있었을 때, 그때 온 삼천리 방방곡곡이 열, 열병에 걸린 것처럼 전두환 시절이 시작됐죠. 교수로 근무를 하는데 어느 날 세미나를 한다고 그래서 엠베서더 호텔에서 외국인 회사가 맛있는 저녁 뷔페를 하고 엔지니어를 위한 세미나를 한다고 교수들 여럿이 갔습니다. 한 육십 명이 갔죠. 그런데 그것은 가짜 세미나였습니다. 그 당시는 그런 가짜 결혼식, 명동성당에서의 가짜 결혼식 같은 유명한 사건이 젊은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이 가짜 결혼식을 한다고 민주화 선언을 했습니다. 근데 그것이 자의로 참석했다 모를까, 나는 그냥 순수한 세미나인 줄 알고 참석을 했다. 근데 우리 연구소 부소장이 목에 핏줄을 내면서 뭔가를 막 낭독을 하는 거예요. 큰 소리로 강단에서. 우리는 그때까지도 몰랐어요. 그게 민주화 선언하고 있다는 거를. 갑자기 기자들이 달려들어서 사진을 마구 찍어대고 백골단이 들이닥쳐서 때려부시고, 어쨌든 세미나는 이상하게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. 근데 이튿날 우리는 조사를 당했죠. 그냥 성 직원이, 아, 총무과 직원이 남 선생님 어제 참석했었어요? 예 하고 말았어요. 근데 갈매기 표시 체크 쫙 하고 나가더니 그냥 해직이라는 거. 거기 참석했던 우리 교수들은 그냥 하루아침에 해직당했어요. 해직당하고 물론 이제 종합청사에 가서 항의도 하고, 항의해서 안 돼가지고 끝내는 나는 섞여서 소주병, 화염병 던지는 조장이 되어 있더라고요. 지명수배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르브랭이라는 프랑스 대사관의 상무관을 내가 친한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일본으로 팔십팔 년도에 복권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명수배도 해제되고 해서 돌아왔습니다.
돌이켜보건대 제가 살아오면서 업적이라는 건 보잘것이 없었지만 그래도 해외에서 돌아온 뒤에 우연히 주성대학교 문예창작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거기는 마침 유명한 윤형민 교수님이 계셨고 그 교수님 지도하에 장편소설 파라미타 모드라고 전쟁과 스님의 얘기를 썼습니다. 아마 제가 또 내놓을 수 있는 것은 그 장편소설 하나라고 말씀드립니다.